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기온이 떨어질수록 당도가 올라가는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딸기인데요. 새콤달콤한 맛으로 입맛을 살려줄 뿐만 아니라 비타민C의 함량이 높아 건조해진 피부에도 좋아 국민 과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제철 딸기의 효능과 맛있는 요리까지 함께 전해드립니다. 달콤한 딸기의 계절이 시작됐습니다. 새빨간 빛깔로 입맛을 유혹하는 딸기. 제철을 맞아 맛과 영양이 제대로 물올랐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딸기는 봄이 제철이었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찬바람이 불 때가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이 품종은 국산 품종 설향입니다. 눈 속에서 향기가 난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과즙이 풍부하며 새콤한 맛과 달콤한 맛이 조화로워 남녀노소가 누구나 좋아하는 딸기입니다.
설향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딸기 품종인데요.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고 일조량이 많은 지역에서 재배한 딸기일수록 맛과 향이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철 풍부한 일조량이 당도를 올리고 추운 날씨가 과육을 단단하게 해주어 겨울철 딸기가 맛있습니다.
겨울에 나는 딸기는 봄 딸기보다 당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평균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크기가 크고 조직이 단단해 사나흘 더 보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딸기가 정말 크고 탐스럽네요.
제철을 맞아 맛과 영양이 제대로 물오른 딸기. 입에서 사르르 녹는다는데요.
음, 너무 새콤달콤하고 엄청 맛있네. 시우 맛있어?
달콤해.
달콤해.
이거 달콤해.
겨울 딸기는 봄에 나오는 딸기보다 낮은 기온에서 오래 자라 당도와 크기 면에서 더 우수한데요. 평균 십오 브릭스 정도의 높은 당도를 자랑합니다. 딸기 속에는 면역력에 좋은 비타민C가 풍부한데요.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것은 물론 각종 호흡기 질환을 예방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안토시아닌과 항산화 성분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환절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 호흡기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므로 비염과 알레르기를 예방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이 제철이거든요. 딸기는 영양분도 많고 어, 그래서 맛도 볼 겸 해가 샀어요.
달콤하지요. 새콤달콤한데 달콤함이 더 많지요. 뭐 노인네들 먹기도 좋고 다 그렇지요.
딸기는 쉽게 무르는 과일이어서 바로 먹을 수 있을 만큼 구입하는 것이 좋은데요. 꼭지가 마르지 않고 진한 색을 띠는 것이 좋으며 과육이 통통하면서 붉은색이 꼭지 밑까지 도는 것이 잘 익은 딸기입니다. 딸기를 먹을 때는 꼭지를 제거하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보관을 할 때는 꼭지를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꼭지를 제거한 채로 보관하면 세균이 더 쉽게 침투할 수 있고 부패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달콤한 맛으로 입맛을 사로잡는 딸기. 영양 성분도 풍부한데요.
딸기의 대표적인 영양 성분은 바로 비타민 C입니다. 같은 무게의 사과에 비해 다섯 배나 많고 레몬보다도 두 배나 풍부합니다. 딸기 일곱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비타민 C를 섭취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딸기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암세포의 성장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노화를 방지하면서 심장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딸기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디저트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딸기의 달콤함을 풍부하게 즐길 수 있는 딸기 한갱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딸기부터 손질을 하는데요. 깨끗이 씻은 후 꼭지를 자르고 크기에 따라 이 등분에서 사 등분 해줍니다. 볼에 자른 딸기 대여섯 조각과 우유, 연유를 넣고 큰 덩어리가 없도록 곱게 갈아줍니다. 냄비에 갈아 넣은 딸기 우유와 한천 가루를 넣고 불에 올려 한천 가루가 녹을 때까지 끓입니다.
한천 가루가 다 녹으면 준비해둔 설탕을 넣고 녹여줍니다. 설탕이 다 녹으면 흰 앙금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앙금이 잘 풀어지면 충분히 끓여 윤기가 나도록 졸여줍니다. 양갱틀에 잘라놓은 딸기를 골고루 넣어주고요. 졸인 양갱을 살짝 식힌 뒤 부어주고 단단하게 굳힙니다. 이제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기만 하면 오늘의 요리 완성! 모양도 맛도 만점인 딸기 양갱! 부드러운 식감에 한 번, 달콤한 맛에 두 번 반한다는데요. 한겨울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즐기기에 그만인 달콤한 디저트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영양간식, 제철 딸기로 겨울철 건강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새콤달콤한 제철 딸기로 겨울철 면역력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